그리고 네. 네? 아, 아. 잠깐, 알겠어, 알겠어. 자, 가사 좀 생각 잠깐만. Baby you, 나의 사랑 그대 날 보면 함께 있으면 어둠은 사라져 시간은 멈춰서 음, 이 공간은 너와 나 둘만. 여러분, 여기서 첫 라이브를 했어요.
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음원 사이트에서
네, 꼭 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오랜 시간 너무 기다리셨죠? <laughs> 우주를 줄게 바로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셨나봐요. 심장이 막 두근대고 잠잘 수가 없어요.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난 다시 잠들 순 없겠죠. 지나간 새벽을 다 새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. 너의 품에 잠든 난 마치 천사가 된 것만 같아요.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.
같이 불러요.
Cause I'm your pilot anywhere. Cause I'm your pilot 내 곁에 Cause I'm your pilot anywhere. Cause I'm your pilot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 맞출게 my galaxy. 랩한다.
Like a star 내게 있던 빛처럼 반짝이는 널 가지고 싶어 in my mind. 엄지와 검지만 해도 내 맘을 너무 잘 표현해. 부자 안 달라니까 마냥 떨리기만 한 게 아냐. 준비가 되면 쏠리는 공위성처럼 네 주위만큼 맴돌려 해. 더 가까워진다면 네가 가져줄래. 이 떨림
내가 기분이 참 좋았어. 지나간 혜성에다가 새겨놓죠. 한참 뒤에 별빛이 내리면 그 별이 가장 밝게 빛나.
지나간 세월을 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. 별빛 아래 잠든 넌 마치 운명을 가진 것만 같아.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까 은하수를 만들어 어디든 날아가게 할 거야. Cause I'm a pilot anywhere. Cause I'm a pilot anywhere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my galaxy. Cause I'm a pilot anywhere. Cause I'm your pilot. 내 곁에 저 별을 따 내게만 줄게 my galaxy. Cause I'm a pilot anywhere. Cause I'm a pilot anywhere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내 galaxy. Cause I'm a pilot. Cause I'm your pilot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my galaxy. 다 같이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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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